안녕하세요. 나만의 AI 비서 만들기 GPT 스쿨입니다. 최근에 유튜브 쇼츠가 수익화가 승인하면서 많은 분들이 쇼츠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챗 GPT가 제일 잘하는 게 글쓰기죠. 이러한 능력을 빌려서 간단하게 쇼츠 만드는 방법을 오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확실히 요즘 대세는 쇼츠입니다. 인스타, 유튜브 할 것 없이 짧은 컨텐츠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나오는 음악들도 짧아지고 있다고 하니 정말 짧아야 보는 세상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쇼츠가 유행해서 해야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유행하고 있기에 유튜브 같은 회사에서도 알고리즘으로 쇼츠를 대단히 밀어주고 있습니다. 쇼츠하기 정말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러면 각설하고 어떻게 쇼츠를 만들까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챗 GPT로 글을 쓰고 뷰로라는 서비스로 음성으로 변환한 지 영상 이미지를 추가하면 끝입니다. 매우 간단하죠. 썸네일에서 5분이라고 얘기한 게 숙달만 되면 진짜 5분이 충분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쇼츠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이 채널에 직접 올리기까지 한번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전 챗 GPT에 들어왔는데요. 한국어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 채널에 올릴 컨텐츠를 만들 계획이니 챗GPT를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교육적인 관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챗GPT를 20대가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주제로 1분짜리 쇼츠 영상 대본을 만들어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자동 번역이 되고 있어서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그 확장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게 켜져 있나 봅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국어로도 해석이 되니 네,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이게 화면까지 나와 있는데 대사만 뽑아주라고 한번 해볼게요. 네, 대사만 따로 뽑아달라고 하니까 대사만 뽑아주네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영어로도 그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근데 이제 제 채널에 올릴 영상이니까 한국어로 해보겠습니다. 귀중한 자산이기 때문에 경력 전망이 높아질 수 있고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킨다. 네. 뒤처지지 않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 마지막으로 디지털 시대의 중요한 기술 지식을 갖춘다. 스터디 챗지피티 뭐 이런 것만 조금 바꿔주면 되겠죠. 이게 영어로 돼 있으니까. 이건 바꿔준다 치고 이걸 일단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한 뒤에 뷰로라는 서비스를 다운받아야 되는데요. 이게 제가 댓글창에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구글에 뷰로를 검색하시면 나오는 사이트가 있는데 맨 첫 번째 거 문서 편집처럼 쉽고 빠른 AI 영상 편집, 이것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가 받아져 있어서 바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 상단에 새로 만들기로 AI 목소리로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AI 목소리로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여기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 저희가 아까 가져온 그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넣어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엔터를 누르시기 전에 저희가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해서 질문한 다음에 다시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했기 때문에 조금 말이 이상한 게 좀 있습니다. 이걸 미리 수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사실 처음부터 한국어로 물어봤으면 이 과정이 거의 필요 없었을 거예요. 제가 약간의 실수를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수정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수정을 해봤고 저는 <laughs> 마지막에 GPT 스쿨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거를 추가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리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제 엔터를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AI 목소리로 변환을 하게 되는데요. 한번 기다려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수정을 조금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곳을 수정하면 영상이 편집됩니다. 그러니까 영상에 나오는 목소리가 편집된다는 거겠죠. 그리고 아래 하단 부분에는 자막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위에 부분에 이 부분을 수정을 하면은 목소리가 수정되는 거고, 여기 하단 부분의 글자를 수정을 하면은 영상의 자막이 수정되는 겁니다. 한번 이런 거는 딱 보시면 제 이 완성물을 보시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목소리를 좀 골라줘야 되는데요. 정말 많은 목소리가 있고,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걸로 해서 확인을 누르면은, 맨 위에 것만 바뀌었네요. 이거를 전체 바꾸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다 골라서 해야 되나 봅니다.
그러면 이제 1분 4초가 되는데 조금 기네요. 그러면은 여기를 조금 수정해줘서 줄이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이런 건 필요 없으니까요. 네, 몇 가지를 조금 지워서 58초로 맞춰주었고, 한번 들어볼게요. 처음부터 들어보는 게 낫겠죠? 네, 괜찮죠? 그러면 이제 네, 이거에 근데 이게 영상이 아무것도 없으면 좀 그렇잖아요. 영상을 조금 수정해줘야 됩니다. 네, 파일에 가셔서 화면 비율을 먼저 바꿔주겠습니다. 저희는 쇼츠니까 9대 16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꽉 채워서 비율을 유지해서 채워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쇼츠 레이아웃을 적용했더니 자막이 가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서식에서 위치를 변경해주면 됩니다. 저희는 상하, 좀 위로 조금 올려줘야겠죠? 한 이 정도면 충분히 안 가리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이 정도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에 이미지가 없으면 심심하잖아요. 그 경우에는 이제 삽입에 무료 이미지 비디오를 넣어줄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어울리는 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챗지피티 관련된 이미지를 넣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 두세 가지 이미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챗지피티가 들어가는 이거 하나 일단 넣어주겠습니다. 비율 유지하면서 채워주고, 이제 이거를, 저 같은 경우는 이게 4번 클립에 넣게 됐는데, 어디 클립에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이 이미지를 눌러주고 적용 범위 변경을 눌러주면은 이거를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용할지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4번 한 김에 1에서 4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1에서 4번 클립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13초 정도 이 화면이 나오게 되고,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떤 걸 할지 한번 다시 골라보겠습니다.
이런 거, 귀여운 거, 이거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귀엽죠? 이것도 비율 유지하면서 채워주고, 이 등장이나 퇴장 효과 같은 거는 페이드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적용 범위를 이제 변경해 줘야겠죠? 총 11까지 있으니 이거를 5에서 한 8 정도 하겠습니다. 5에서 8. 그럼 이제 마무리, 마지막에 이제 9번부터 11 총 3번 정도 이미지 바뀌면은 괜찮죠? 9에서 11은 멋있는 걸 좀 넣고 싶은데, 그럼 기술을 넣어서 이 코딩하는 영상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10초니까 딱 맞을 것 같죠, 거의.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좀 늘려주고, 그러면 한번 처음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잘 들었는데 보니까 앞에 3개 정도가 자막 위치 수정이 안 된 것 같죠? 아, 이거 3번 하나네요. 3번 하나의 서식에서 위치를 수정해주면은 이제 영상 그대로 다운로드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 완성이 되었고, 이제 이거를 영상으로 내보내기 누르면 끝이 됩니다. 전체 클립으로 해야겠죠? 네, 지금까지 챗GPT로 쇼츠 만드는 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만든 영상은 제 채널 쇼츠에 올려놓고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어로 만들었지만 영어로도 만들 수 있고, 그렇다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할 수 있는 쇼츠를 만들 수 있겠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쇼츠를 노출시킬 수 있다는 것은 구독자나 조회수를 더 많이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이니까 아이디어가 있으신다면 한번 쇼츠 유튜브에 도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든 쇼츠 링크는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필요한 프롬프트나 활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